누가복음 십일 장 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한 말 못하게 하는 귀신을 쫓아내시니 귀신이 나가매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는지라. 무리들이 놀랍게 여겼으나 그 중에 더러는 말하기를 그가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하고 또 더러는 예수를 시험하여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구하니 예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이르시되 스스로 분쟁하는 나라마다 황폐하여지고 스스로 분쟁하는 집은 무너지느니라. 너희 말이 내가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하니 만일 사탄이 스스로 분쟁하면 그의 나라가 어떻게 서겠느냐. 내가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면 너희 아들들은 누구를 힘입어 쫓아내느냐. 그러므로 그들이 너희 재판관이 되리라. 그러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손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강한 자가 무장을 하고 자기 집을 지킬 때에는 그 소유가 안전하되 더 강한 자가 와서 그를 굴복시킬 때에는 그가 믿던 무장을 빼앗고 그의 재물을 나누느니라. 나와 함께 하지 아니하는 자는 나를 반대하는 자요 나와 함께 모으지 아니하는 자는 해치는 자니라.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을 때에 물 없는 곳으로 다니며 쉬기를 구하되 얻지 못하고 이에 이르되 내가 나온 내 집으로 돌아가리라 하고 가서 보니 그 집이 청소되고 수리되었거늘 이에 가서 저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서 거하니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 심하게 되느니라. 아멘. 주님께서 말을 못하게 하는 귀신을 어떤 사람에게서 쫓아냈는데요. 귀신이 나가니까 그 사람이 이제 말을 하게 됩니다. 그러자 사람들이 놀라는데 그 중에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을, 예수님 하신 일을 깎아내리고 예수님을 폄훼하여서 말하는데 그가 귀신의 왕을 바알세불을 힘입어서 귀신을 쫓아낸다. 그렇게 비난하고 또 예수님이 하신 일들을 깎아내리고 그런 거예요. 주님께서 그 생각을 아시고 말씀하십니다. 나라가 분쟁하면 어떻게 서겠느냐. 집안이 서로 나뉘어 싸우면 그 집안이 망하지 않겠냐. 여러분 그렇지 않겠습니까? 분열하, 나라가 분열되어서 싸우면 그 나라가 어떻게 설 수 있겠어요? 그처럼 사탄이 사탄을 쫓아내면, 귀신이 귀신을 쫓아내면 그 귀신의 나라가 어떻게 서겠느냐. 주님이 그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강한 자가 무장을 하고 있을 때에는 그 소유가 안전하지만 더 강한 자가 와서 그를 쳐서 빼앗을 때 빼앗는다, 이런 말씀을 하세요. 그러니까 지금은 이게 전쟁이란 뜻이에요. 예수님께서 사람들을 속이고 뭐 귀신의 힘을 빌어서 귀신을 쫓아내고 이런 게 아니고 이게 강한 자와 더 강한 자의 싸움입니다. 사탄이 강해서 사람들의 영혼을 도적질하고 누군가에게 들어가서 그의 인생을 도적질하지만 더 강하신 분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셔서 그 사탄에게서 사람들을 구원하신단 말이죠. 이게 쉽게 말하면 전쟁입니다. 그 영적 전쟁에서 주님께서 귀신을 쫓아내고 귀신의 일들을 파하시고 사람들을 구하시는 거예요. 그러니 전쟁에서는 적이 아니면 아군이죠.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나와 함께 하지 않는 자는 나를 반대하는 자고 나와 함께 모으지 않는 자는 해치는 자다. 이 영적 전쟁에서 주님 편이 아니면 다 적이에요. 이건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께서 그걸 더 알기 쉽게 말씀을 하시는데요. 일곱 귀신 얘기를 하세요. 어떤 귀신이 어떤 사람에게서 나갔어요. 나가서 돌아다니다가 마땅히 쉴 곳을 얻지 못해서 내가 옛날 집으로 돌아가야 되겠다. 가서 보니까 집이 비어 있단 말이죠. 집이 청소되고 수리되었다. 귀신이 나갔으니까 그 사람이 온전해졌겠죠. 문제는 주인이 없어요. 그러니까 전쟁에서는요, 아군과 적군만 있을 뿐이지 중간지대가 없습니다. 영적 전쟁이 그렇고요. 인간의 상태가 그렇다는 뜻이에요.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은 마치 자신들이 나는 예수 편도 아니고 마귀 편도 아니고 이렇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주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런 일은 없다. 그래서 이 귀신이요, 자기보다 더 악한 귀신들을 데리고 들어와서 그 일곱 귀신을 데리고 들어와서 그 사람 속에 들어가니까 당연히 그 사람이 더 악화되죠.
에베소서 이 장에 보면 이 절에 바울을 통해서 주님이 그런 말씀을 하세요. 너희도 전에는 그 가운데 행하여, 그러니까 죄 가운데서 행하여 그런 뜻이에요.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 예수 믿기 이전에 그들의 상태에 대해서 설명하는 거예요. 예수 믿기 이전에 그들이 어땠다? 공중권세 잡은 자를 따랐다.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에서 역사하는 영, 불순종의 아들들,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들 가운데 누가 역사하고 있다? 악한 영이, 공중권세 잡은 자, 사탄이 역사하고 있다는 거예요. 사람들은 그걸 모를 뿐이죠. 자기들은 자신이 자기 인생의 주인이 되어서 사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어떻다? 악한 영을 따르고 있다. 그게 인간의 상태예요. 하나님을 따르든지 사탄을 따르든지. 사람들이 영적인 세계를 몰라서 나는 중립지대요 하고 말하지만 그렇지 않다. 주님의 영이 그 속에 거하지 않으신다면 그 빈집에 누가 들어간다? 사탄이, 귀신이 들어가서 산다. 여러분, 귀신이 자기를 따르라고 말하지 않아요. 그러면 사람들도 알았겠죠. 하지만 마귀는 거짓의 영입니다. 주님이 말씀하시는 것처럼 거짓의 아비란 말이죠. 요한복음 팔 장에서 그 말씀을 하시죠. 자기가 말하는 게 다 거짓이에요. 거짓의 아비입니다. 그래서 마귀는 속이는 자입니다. 어떻게 속여요? 야, 하나님이 너의 왕이시겠니? 네가 네 인생의 주인이지. 야, 인생은 네 마음대로 사는 거야. 누가 네 인생에 간섭하겠어? 네가 네 인생의 주인이고 네가 네 영혼의 주인이야. 그러니 너는 네 마음껏 네 마음대로 살아. 그렇게 속이는 거예요. 하지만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 되어서 내 마음대로 사는 것 같지만 실제로 누구를 따르는 것이다? 악한 영을 따르는 것이다. 공중권세 잡은 자를 따라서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것이다. 그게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바이고 주님이 지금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바입니다. 그래서요, 우리는 주님을 따르든지 사탄을 따르든지 둘 중에 하나를 따르는 전쟁통에 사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를 나의 주인으로 삼고 왕으로 삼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속에 임한 거죠. 예수님이 지금 그 말씀을 하시지 않습니까?
내가 하나님의 손을 힘입어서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에게 임하였다. 그렇죠. 악한 영이 쫓겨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서 악한 영을 쫓아내셨다면 하나님의 통치가 우리에게 임한 거죠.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에게 임한 것이고요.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고 살아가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속고 살아갑니다. 그러다가 그 공중권세 잡은 자와 함께 악한 영과 함께 멸망하는 거예요. 우리는 그들 속에서 역사하는 악한 영을 내쫓고 하나님께서 그들 속에 왕으로 임하시기를 위하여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사람들이 자신이 인생의 주인이 되어 살았던 죄악들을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도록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영적 전쟁에 부름받은 군사이고요. 군사는 주님을 따라서 사단의 권세를 대적하고 하나님의 나라가 오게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 사명을 우리가 받은 거예요. 주님 편에 서서 주님과 함께 전쟁을 치르는 자, 그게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 가까운 가족들과 이웃들, 친구들, 그들 속에 역사하는 악한 영들을 우리가 기도하면서 예수의 이름으로 파하고, 내 가족들에게 역사하는 영들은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라 선포하고 파하고 부지런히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여서 그들 속에 사단의 권세들이 쫓겨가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왕이 되어서 다스리시는 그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우리가 주의 군사로서 영적 전쟁을 잘 치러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많은 사람들이 악한 영에게 속아 하나님을 대적하고 자신이 마치 자신의 인생의 주인인 것처럼 살아갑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주의 이름을 전하고 복음을 전하여 그들 속에 악한 영들을 쫓아내고 살아가는 이들 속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기를 원합니다. 좋으신 하나님, 저희들의 간구를 들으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오며 사단의 권세들이 다 쫓겨가고 사람들의 심령 속에 주의 나라가 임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